SMART3D 미켈 쓰리디펜 사용 매뉴얼입니다. 전원 커넥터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전원이 켜지면 상태 표시창에 쓰리디펜이라는 문구가 나타납니다. 문구가 나타나면 모드 설정을 위해 아무 버튼이나 누릅니다. 미켈 쓰리디펜은 PLA 또는 PCL 모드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 원하는 모드로 선택하려면 M 버튼을 이 초 동안 눌러주세요. PCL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M 버튼을 눌러 PLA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원하는 모드가 선택되면 아무 버튼이나 눌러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온도를 설정하지 않고 공급 피드 버튼을 한번 누르면 기본 설정 온도에서 바로 예열이 시작됩니다. 예열되는 데까지 약 삼십 초에서 오십 초 정도 소요됩니다. 노즐부가 뜨거워지기 때문에 쓰리디펜을 전용 거치대에 두시기 바랍니다. 미켈 쓰리디펜 전용 거치대입니다. 사용할 필라멘트를 준비합니다. 미켈 쓰리디펜은 피씨엘과 PLA 필라멘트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사용할 필라멘트에 맞게 모드를 설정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사용할 필라멘트 끝부분이 수평이 되도록 잘라줍니다. 자른 필라멘트를 필라멘트 공급구에 넣어주세요. 미켈 쓰리디펜은 두 가지 방법으로 필라멘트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수동 공급 기능입니다. 공급 피드 버튼을 지속적으로 눌러 필라멘트를 공급합니다. 공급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공급이 멈춥니다. 두 번째는 자동 공급 기능입니다. 공급 피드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 필라멘트가 지속적으로 공급됩니다.
토출되는 필라멘트가 뜨거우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급 버튼을 한번 누르면 공급이 멈춥니다. 쓰리디펜 드로잉에 사용하기 좋은 특수 필름지입니다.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 프리미엄 특수 필름지입니다. 피씨엘 필라멘트 모드로 출력 중인 모습입니다. 피엘에이 필라멘트 모드로 출력 중인 모습입니다. 미켈 쓰리디펜은 세 가지 온도와 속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용 도중 온도 조절을 원한다면 전원을 다시 껐다 킨 후 진행합니다. 전원을 켜서 사용한 필라멘트 모드를 선택한 뒤 M 버튼을 눌러 온도와 속도를 선택합니다. 속도가 느린 단계인 Low로 바뀌었습니다. 공급 feed 버튼을 눌러 예열을 시작합니다. 공급 feed 버튼을 누르면 출력이 시작됩니다. 속도를 적당하게 하고 싶으면 전원을 다시 껐다 킨 후 필라멘트 모드를 선택한 뒤 M 버튼을 눌러 Medium 단계로 선택합니다. 속도를 빠르게 하고 싶으면 전원을 다시 껐다 킨 후 필라멘트 모드를 선택한 뒤 M 버튼을 눌러 High 단계로 선택합니다. Retract 버튼을 누르면 필라멘트가 거꾸로 나오게 됩니다.
필라멘트가 나오는 동안에는 필라멘트를 당겨서 빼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 필라멘트가 모두 빠지면 retract 기능이 자동으로 정지됩니다. 다른 필라멘트로 교체하려면 쓰리디펜 안에 남아있는 필라멘트를 모두 제거 후 교체해주세요. 사용이 끝나면 케이블을 제거한 뒤 거치대에서 완전히 식힌 후 보관해주세요. SMART3D 특수 필름지는 출력물이 완전히 식었을 때 쉽게 떼지며 쓰리디펜 드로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출력물이 다음과 같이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